안녕하세요, 징그맨입니다. 오늘은 좀 약간 무거운 주제일 수 있는 그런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하다, 조금 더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에서 규제 같은 거 나왔을 때 저는 솔직히 수면 위로 안 떠올랐으면 좋겠다 했거든요. 근데 이번 사태는 솔직히 이미 수면 위로 엄청나게 크게 올라와 버렸고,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중국에서도 반응을 보이고 있고, 미국이 엄청 심각하죠, 상황이. 그리고 그 여파로 우리나라도 똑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규제 말고 미국 규제 관련해서도 이거에 관련된 내용은 다시베이프에서 엄청나게 상세하게 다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영어 실력이 되신다거나 좀 해석할 수 있는 분들은 유튜브 자막 키시고 다시베이프 채널 들어가서 영상 쭉 한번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정리해서 올리려고 했었는데 솔직히 영상 양도 너무 많고 올려야 될 자료 양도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올리지 못했고 버나드님이 정리해서 올려주셨거든요. 그 영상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찍는 거는 액상형 전자담배 규제 반대 청원, 이거를 좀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19년 10월 1일 기준 미국 48개 주에서 전자담배 관련 폐질환 발병 건수가 1000건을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국 식품의약청 FDA는 앞서 확인된 환자 가운데 78%가 카나비놀 수소, 테트라하이드로카나비놀, THC 성분이 포함된 액상 카트리지를 사용했고 그중 37%는 THC 제품만 사용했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국내에서는 마약으로 분류되어 유통 자체가 불법인 THC 성분을 미국의 일부 사용자들이 액상형 전자담배에 혼합하여 사용한 것이 주요 원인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또한 THC를 함유한 대부분의 제품들에게서 비타민 E와 아세테이드가 다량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밝혀졌어요. 비타민 E 아세테이드는 THC 사용 시 만족감을 높이는 물질 중 하나로 FDA는 비타민 E 아세테이드를 흡입하지 말도록 경고하였습니다. 뉴욕 보건국은 일반 전자담배, 즉 니코틴 기반의 전자담배 중에는 비타민 E 아세테이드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어요. 오직 THC 기반의 액상 카트리지 샘플에서만 높은 수치의 비타민 E 아세테이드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THC 성분은 국내에서 마약류 관리 관한 법률에 따라 수입 및 유통이 금지되어 있고 해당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어떤 제품의 수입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국내에서 수입 및 유통 중인 전자담배 액상에는 THC 성분이 절대로 포함되어 있을 수 없습니다.
뭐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건데 액상형 전자담배가 연초에 비하면은 99%, 뭐 95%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 결과는 이미 전 세계 여러 기관에서의 연구 결과에 의해 이미 과학적, 논리적 입증이 된 사실입니다. 또한 소비자의 건강 금연을 위하여 THC 성분은 수입 유통 자체가 불가하고 국내에서는 액상형 전자담배의 니코틴 농도를 1% 이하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전자담배에 불법적인 성분을 첨가하고 검증되지 않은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함으로써 전자담배 시장 전체의 이미지를 훼손시키고 마치 액상형 전자담배 전체가 인체에 치명적이라는 아무런 근거 없는 언론 보도로 인해 소비자와 전자담배 시장을 기만하는 행위에 휘둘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베이프에 올라와 있는 글이고요. 공지로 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표시해준 링크 들어가서 보면은 엄청 구체적으로 자세히 서술을 해주셨어요. 일단 저는 전자담배 취미로 시작해가지고 리뷰도 진행하고 그렇게 채널을 운영한 지, 전자담배 리뷰를 한 지 5년이 됐습니다. 이제 업으로 바꿔서 전자담배 매장 운영을 하고 있죠. 정부에서 규제하는 대로 흘러간다고 하면은 뭐 전자담배 사장님들 그리고 관련된 많은 뭐 도매처, 소매처 모든 시장이 죽어버릴 거고, 지금 사업하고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지금 vaping 하고 있는 일반 유저들에게까지 타격이 많이 갈 거예요. 정치 관련된 이야기나 좀 민감한 주제를 포함하고 있는 영상들은 제가 업로드를 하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저도 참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게 규제 반대 청원 같이 해달라는 얘기고요. 뭐 전문적인 채널로 남고 싶었지만 이런 영상을 올리게 된 것도 좀 안타깝기도 해요. 저는 민감한 주제는 제쳐두고 항상 그냥 리뷰만 올리는 채널이 되고 싶었는데 국가에서 아예 이렇게 심각하게 막아버리니까 이게 좀 기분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유튜브 노란 딱지가 붙는 게 아니라 이미 수익 창출이 해제됐어요. 한 3주? 그 정도 된 것 같거든요. 2, 3주 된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미국의 유명한 다시베이프 채널도 수익 창출이 해제가 됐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냥 전자담배가 건강에 안 좋다라는 의견만 가지고 우리들을 좀 몰아넣고 있는데, 전자담배를 계속 사용하면서 지금이 가장 힘든 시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참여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